자, 오늘은요 우리 진테크 어, 고요 상품 예, 액정 디스플레이 조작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기본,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화면에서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어, 조금 예, 온도 올리고 내리고 하는 모든 설정에서 어, 변경시켜주는 조글 셔터 다이얼입니다.
온도를 내립니다. 온도를 내립니다. 온도를 올립니다. 온도를 올립니다. 온도를 내립니다. 온도를 올립니다.
예, 요 전원은 전원 버튼을 예, 가볍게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예, 전원이 켜지고요.
전원을 켭니다.
끌 때는 하나, 둘, 네, 이렇게 잠깐 누르고 있으면은 꺼지는 거고요.
전원을 끕니다.
자, 어떤 거, 요거는 이제 설정 버튼입니다. 설정 버튼 겸 어떠한 거 저 조작법에 있어 가지고 이건 취소 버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거의 만들 이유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화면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그, 요 감지, 그 감도 표시 나와 있는 거는 요 리모컨 감도 나와 있는 거고요. 그 밑에 엠티는 엠티와 에이티가 있습니다. 엠티 manual temperature, 에이티는 auto temperature. 예, 수동이냐 자동 온도냐. 온도가 여기서 이십일 도, 요거는 요 실내 온도를 표현하는 거고요. 여기 육이라고 써 있는 거, 요거는 육 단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이런 표시가 되는 이제 케이알 코리아 한국어 버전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고요. 여기는 음성 표시고, 여기 그 안에 챔버 온도입니다. 여기 이십팔 도 이렇게 써 있는 거, 요거는 지금 챔버 온도고요. 그 옆에는 현재 볼트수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는 이제 고도, 그 다음에 요 알피엠은 이제 팬모터 회전수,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화면은 그렇고요. 제가 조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원을 켭니다.
네, 전원을 켰죠. 네. 그 다음에
전원을 끕니다.
네, 이제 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온도를, 온도를 자동으로 안 하고 여기서 좀 수동으로 되어 있지만 수동을 자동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요거 버튼, 다이얼 버튼을 두 번을 누릅니다. 한 번, 두 번.
자동 모드입니다.
네, 그럼 오토로 바뀌었죠? 자동 모드라고 바뀌었고요. 또 다시 또 두 번.
수동 모드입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온도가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자, 이제 리모컨 페어링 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 새로운 리모컨을 받았을 때는 이게 안 되면은 이거와 이 리모컨과 이 액정이 페어링이 돼야 됩니다. 자, 그때 요거를 버튼을 이제 세 번을 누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리모컨 페어링.
그럼 네, 여기 X 리모컨 페어링 나오죠? 그때 on, on을.
페어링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페어링이 완료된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네, 리모컨이 페어링이 된 겁니다.
전원을 끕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 요 이동식 히터에서는 별로 필요가 없지만 우리가 설치용이나 이런 거는 연료관이 길기 때문에 강제급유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이거 그 장, 강제급유로 연료를 넣어주고 가동을 테스팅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강제급유하는 방법입니다. 자, 항상 이렇게 화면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강제급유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보면은 정지 수동 펌프 나오죠. 여기서 예, 돌리면은 예, 펌프가 시작이 됩니다.
수동으로 기름을 펌프하임 시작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분간 작동이 됩니다. 반대로 돌리게 되면은 예, 정지가 되죠.
수동으로 기름 펌핑을 중지합니다.
이렇게 다섯 번을 눌러서 예, 강제 급유를 시키는 방법입니다. 이걸 누르면 이제 이게 원상태, 원상태 취소 버튼이 돼가지고 원 화면 상태로 돌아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섯 번을 누르면은 무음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러면은 요거 스피커가 X 표시가 돼 있죠. 자, 이때는 다이얼을 돌리고 해도 온도를 내리고 올리고 안 나옵니다. 다시 해제를 시키고 싶으면은 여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표시가 나왔죠? 이때는 네, 다시 나옵니다.
온도를 올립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예, 간단하게 이 안에서 어, 설명할 수 있는, 조작할 수 있는 이런 고요 상품 예, 액정 디스플레이 설명법이었습니다.